드디어 정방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정방폭포는 수직 하강하는 폭포인데 바다로 바로 떨어지는 폭포로 유명합니다. 국내에서는 유일한 폭포입니다. 기암괴석이 폭포를 감싸고 있습니다. 너무 멋지네요. 와, 물보라가 막 생기고 있어요. 높이가 무려 23m랍니다. 대단하죠. 많은 사람들이 폭포 아래서 인증샷을 찍고 있습니다. 보이는 섬이 범섬입니다. 야, 오늘 날씨가 비가 왔다가 흐렸다가 지금은 날씨가 좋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이는 작은 섬은 새섬입니다. 이야, 진짜 물도 깨끗하고 경치도 좋습니다. 역광이라서 잘 나타나질 않네요. 기암괴석이. 진짜 절경이네요. 이야, 앞쪽으로 왔어요. 거대한데 이렇게 옆으로 찍으면 그 거대함이 사라지고 아주 작은 폭포처럼 보여요. 정방폭포는 바다로 수직 강하는 폭포 중에 국내에서는 유일한 폭포입니다. 높이가 무려 23m랍니다. 직접 와서 보면 굉장히 웅장하고 멋져요.